뉴스룸 가기 전에 거짓말 하나 중 이만한 각서를 다 써야 돼. 뭐 이쁜 말 고운 말 쓰기네. 사인대로. 진짜 되게 두꺼워. 다 했는데 갔는데
이게 어렸을 때랑 나이가
안무 외우는 게 되게 힘들어.
솔직한 얘기지.
어, 어리 어렸을 시, 어렸을 때랑
네.
어, 어, 다리.
제가 봤을 때
잠깐 시간을 주세요.
그게 아니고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어, 맞아. 아니, 제, 제가 원래 내 넥타이는 언제 이렇게 됐대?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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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찍찍. 이거 왜?
이거 넥타이죠.
야. 야. 와. 준의 도전이라고 해놨어.
준의 도전.
준들의 도전인 것 같아. 먼저 어, 준형이는 최장수 아이돌. 아, 이거는 뭐. 이제 몇 년 차지?
주년이지? 몇십 주년이지?
어, 이제 이십칠 주년.
와. 내년에?
이십칠 주년 돼가고 있고, 어, 뭐 그게 대단한 건지.
대단하지.
아, 그래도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체력이 뒷받침돼야 되잖아.
아, 뭐야, 호동이도 알다시피 운동선수들은 이 몸이 그, 기억을 하잖아.
기억을 하지.
그래서 이거 뭐 웃긴 것도 아니고 진짜 무대 올라가면은 연습하면서 힘들다가 무대 올라가서 이제 팬들이 박수 쳐주고 하잖아. 그러면 거기서 뭐 그냥 와.
어.
그냥 와. 그러니까 삼 일 연속으로 쭉 할 수 있어. 뭐 사 일 연속 쭉 하다
춤 가끔 안 까먹어?
어, 그거는 뭐 옛날에도 까먹었어. 난 어차피 사갔을 때 시작했잖아. 난 어차피 나는 아이돌 알지? 삼십 대 때 아이돌 come on, thirty-two, thirty-two였잖아. 그래서 많이 까먹는데 그 까먹는 거 떠나갖고 이제 투어 끝난 다음에는 한 일주일 동안은 쉬어야 돼, 진짜.
준형아, 팬들 연령대는 어때? 그 시절부터 같이 계속 팬이면 나이대가 있을 거야.
아니 그, 그 지금 엠지 팬들도 생길 거 아니야 또.
어, 어때?
처음 보는 팬들도 있을 거니까.
웃기게, 웃기게 진짜로 엠비씨 이런 데서 나갈 때 바깥에서 교복 입고 있던 애들이 아직도 공연에 와. 와. 그런데 이천십사 년도 컴백했을 때는 뭐 이십 대, 삼십 대 이제는 또 이제 또 매년 올라가. 삼십, 사십 대, 오십 대. 그런데 웃긴 게 또 보면은 십 대들도 있어. 그래서 내가 어? 어떻게 왔냐 물어보면은 우리 엄마.
엄마 따라.
근데 그거는 또 아무 권한이 없는 거 아니야? 걔네들 억지로.
아니지. 좋지 않으면 안 와.
어, 근데 진짜로 어린애들 와갖고 깜짝 놀라.
박준동 씨. 뉴스를
뉴스를 나가지고 또, 또.
형의 생방은 좀 위험하지 않아?
아니, 그 뉴스룸인데 예능이었다니까?
음. 아, 근데 그게 아니고 그게 뉴스룸 가기 전에 거짓말 하나 중 이만한 각서를 다 써야 돼. 뭐 이쁜 말 고운 말 쓰기네. 사인대로. 진짜 되게 두꺼워. 다 했는데 갔는데 다 정장 입고 가서 이렇게 조용히 진짜로 이제 태호가 형 우리 이제 진짜 오랜만에 나가서 진짜 멋진 인터뷰하자. 음. 컴백하기 좀 멋지게 하자 하는데 그걸 못 참겠는 거야. 그치, 그치. 근데 그게 그래도 잘하고 있었어. 잘하고 있었었는데 그 의자가 이런 의자인데 이게 돌리니까 이게 이거 돌아가는 의자 거기서 익 소리가 나는데 익 하는 순간 거기서 이제 on 된 거야.
아,
변태가 나왔어. 안녕하세요, 지오디입니다. 야, 네. 그게 제일 이 안무
이게 어렸을 때랑 나이가
안무 외우는 게 제일 힘든.
솔직한 얘기지.
어, 어리 어렸을 시, 어렸을 때랑 이제 주의가 산만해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적습니다.
네.
음.
굉장히 짧아요. 예, 굉장히 짧아요.
아, 그러다 그러니까 맞아. 이게 힘들어요.
어, 맞아요.
어, 그거.
아유, 누가 지금 그 춤 선생님이 호영 씨인가요?
어, 아니, 아니 뭐 그런 건 아닌데.
네, 저희 그 예전 활동했을 때부터 저희 안무.
아니 이게 뉴스룸 맞아?
어. 어, 다리.
제가 봤을 때
잠깐 시간을 주세요.
그게 아니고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어, 맞아. 아니, 제, 제가 원래 내 넥타이는 언제 이렇게 됐지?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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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찍찍. 이거 왜?
이거 넥타이죠.
야. 야.
와. 아 저거 저게 제가 짤로 올리는 저게 몇백만 뷰가 나오더라고요. 아.
아니 지오디 이제 컴백 안 하나?
좀, 좀 있으면 가루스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있으면 가루스. 가루. 어, 진짜 좀 있으면 진짜 GOD 옆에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점점 가까워지잖아요. 점점 가까워지. 점점 그 날이 가까워지기 때문에 우리는 할 수 있을 만큼 계속 하기 때문에 일 년에 한 번씩은 투어는 해요. 자, 이제 곧 어, 좋은 소식 나올 거예요.
같이 그때 같이 한번 나오죠, 완전.
자, 다음 상준이. 야, 상준이는 요즘에 나도 이거 많이 본데 스탠드업 코미디라고.
네. 예, 어, 요즘 좀 준비를 하고 있어서 얼마 전에 했었어요. 스탠드업 코미디를 지금 좀 혼자서 도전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없이.
혼자서?
예. 혼자서.
얼마 동안?
혼자서 했는데 한 칠십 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도 없이 앞에 이제 사전 이렇게 엠씨 하시는 분도 없이 그냥 혼자서
칠십 분이나 혼자 해야 돼?
대단하다, 상준아.
예.
보러 가고 싶다.
그래서 칠십 분 했는데 맨 처음에는 이거를 조금 이렇게 다듬어서 내용을 만든 다음에 전국을 한번 돌아보고 싶다라는 꿈이 있어서 칠십 석 조그만 데서 이제 했는데
처음에 애매해가지고 알을 박아버리는 거예요, 여기다가.
무료로 했는데 이제 천 명 정도가 한 천 명 정도가 이렇게 오신 거야. 그래가지고 예.
칠십 석인데?
그래가지고 아 이게 칠십 석으로 하면 안 되고 그럼 좀 이만 원 정도를 받으면은 어. 그러면 좀 정리가 되겠다라고 해서 이만 원을 받고 얼마 전에 한 번 더 했는데 그때도 이제 칠십 석에서 했는데 그때는 열 석이 비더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아니 왜 공짜로 하면은 천 명 정도가 몰리고 이만 원을 받았는데 왜 육십 명이 올까?
웃음에는 좀 박해.
예, 그래가지고 이거에 대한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아까도 이제 뭐 이십칠 주년 뭐 이십 주년 그래가지고 이 가수들이 옛날에 불렀던 노래를 부르기를 바라잖아. 그 노래를 들으면서 추억을 어, 하고.
추억하고.
근데 이제 코미디는 왜 그러지 못할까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하게 된 거지.
상준이 형.
네.
근데 형 뭐 웃기려고 딴 자격증이 있어?
그런 자격증이 있어?
그 뭐 웃음 자격증이 병만이 형처럼 다 따는 건가?
웃음 치료사 이런 건가?
그러니까 이제 웃기고 개그맨들은 이제 웃기고 싶으면은 뭐든지 하는 것 같아.
그런 게 어딨어?
그래서 내가 어떻게 네일 아트 행사장에 갔는데 행사가 끝나고 네일 아트 이거 한 번만 해보면 안 돼요? 라고 했는데 그걸 하는 순간 사람들이 엄청 몰려가지고 오. 엄청 웃는 거야. 그때 네일 아트 자격증을 따야겠다. 그래서 네일 아트 자격증을 따서 지금 현재 네일 아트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방송국에 소문이 나면서 섭외가 좀 많이 왔었어. 이걸 네일 아트를 뭐 아이돌도 한번 해주면서 근황을 토크하고 뭐 이런 거를 했던 거지. 그래서 그런 기획이 많이 들어왔는데 정작 해준 거는 신기루의 발.
동교니까.
좀 왔는데 신기루의 네일 아트를 해주래 집으로 와서. 그래서 어. 오케이 배웠으니까 어. 처음 연습 삼아서 해보자. 그래서 갔는데 손이 아니라 발을 해주라는 거야.
페디, 페디.
페디지.
배워?
아, 시험에 다 페디도 있지. 아. 그래가지고 그 페디가 이제 발을 씻겨주는 것부터 시작인데 어. 그래가지고 신기루 씨의 발을 씻기고.
아씨 이거 다 안 들어가네. 야, 아, 아, 씨. 이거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있지만은 이거 난 이제 해야 된다고. 어, 근데 새끼발가락이 되게 이쁘다.
야, 근데 나 발 좀 예쁜 편이야.
엄지발가락은 만지기도 싫어.
아. 한쪽은 붉고 한쪽은 초록색. 진짜 멋있다.
그 다음은 이제 홍윤아. 네. 그래서 이제 홍윤아 씨를 해주고 나서 못한다고 하고 있어요. 하도 해달라고 해서 아 내가 술을 많이 먹어서 이제 손을 떨어서 못한다 가서. 근데 나는 이제 네일 아트 샵을 차려도 되는 어떤 그런 자격증이 그래서 나중에 한번 이게 좀 지나면은 어.
어, 그 정도야?
네일 아트 샵을 차릴 생각도 있어요.
어,
그때 많이 조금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대단하다.
그래서 상준은 혼자서 이거 스테디 코미디 어려운데 준이도 코미디 찐사랑이야. 뭐 그쪽으로 노력도 많이 하고.
나는 웃기고 싶어.
웃기고 싶죠.
어, 난 진심으로 웃기고 싶은데.
아니 근데 본인 사비로 코미디 채널을 지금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그 예전에 예능 출연을 많이 안 하는 배우였었잖아. 근데 이제 몇 번 해보니까 너무 좋더라고 나는. 어, 왜냐면 전에는 이제 악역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뭐 깡패 건달 뭐 이런 걸 많이 하다 보니까 다들 보기만 해도 무서워하는 거야. 음. 나는 친해지고 싶고 웃기고 싶은데 해치려고 드는 것처럼 보였나 봐. 그래서 좀 거리감이 있었는데 예능 출연 이후에 다들 되게 친근하게 알아봐 주시고 하는 게 나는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 그래서 최근에 유튜브 채널을 오픈을 했어. 피핑이라는 채널을 오픈을 했어.
피핑.
피핑.
Peeping 이렇게 몰래 보는 보는 거요.
어. 세상을 어, 엿보는 거거든.
째보는 거, 째보는
아직은 좀 덜 알려졌지만 좀 성품이 좋고 괜찮은 친구들, 후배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연기 스터디를 계속 했었었거든. 근데 이제 아 이참에 그러면 발전시켜서 유튜브로 스케치 코미디가 요즘 유행이니까 어, 그 채널을 열면서 이 친구들도 좀 introduce하고 소개시켜주자. 뭐 이런 의미로 해서 나도 좀 출사표를 낸 거지.
제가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나는 술을 판다. 엄밀히 말하자면 술을 가장한 마법을 판다.
준서의 야 준서는 이거 도전이 아주 강렬하게 적어놨네.
미술.
유디티라고 딱.
아, 그치, 그치, 그치.
야, 이거는 뭐. 준서는 그럼 원래 군인이 꿈이었던 거야? 아니면은
그러게 어쩌다가 유디티까지 갔지?
나는 좀 그 삶을 사는 방식이 좀 단순한 편이야. 목표 지점 하나 딱 찍어놓고 거기로 달려가는 걸 좋아해. 음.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이 졸업사진 그 장래희망 적잖아. 그때부터 군인이었어.
진짜? 어. 근데 뭐 군인 중에도 많은데 왜 유디티를?
원래는 특전사 그 육군을 가고 싶었는데 오. 내가 수영을 좋아하거든. 수영을 좋아했었어 어렸을 때부터. 그리고 이름이 영어인 거야. 내가 처음 봤어.
아, 유디티?
유디티 영어잖아.
뭐의 약자야?
멋있다. Underwater Demolition Team이라고.
어, 준이 형은 뜻 알지?
아, Underwater Demolition Team.
무슨 뜻, 무슨 뜻이야?
물 밑에 어. 들어가고 demolition 이렇게 막 행동하는 팀이라는 거야.
어.
아니, 아니, 알려줘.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 알려주라고.
어, 영어는 잘 알지만 한국말을 잘 못하기 때문에 설명을 대박.
아니, 성북동에서 태어났는데.
어, 맞아. 성북동에 태어나갖고 다섯.
정확히 다시 한번 뜻 설명해줘.
Underwater Demolition Team은 물에 들어가서 아, demolition은 한국말로 뭐지? 작전 같은 거 짜고 뭐 이렇게 demolition은 사실은 뭐 부시는 것도 demolition이면 아, 작전을 짜는 팀이라는 뜻이지.
충분했어.
함축적인 단어인 거지.
아니 근데 솔직히 아무리 군인이 꿈이고 그래도 유디티를 들어가서 직접 몸으로 이걸 받아보면 야 이거 괜히 왔다. 어. 솔직히 후회됐을 경우도 있잖아.
거의 일 년 가까이를 집을 거의 가지 못하고 항상 아침 여섯 시 일어나서 훈련을 받아야 돼.
와.
어. 밤까지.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기지개 펴면서 아 퇴교하고 싶다.
어?
이러면서 하루를 시작했어. 집 가고 싶다.
아니 그러면 저기 유디티에서 몇 년을 근무한 거야?
내가 사 년 육 개월.
우와, 와, 그럼 몇 살 때 시작한 거지?
열아홉에 입대했어.
와.
아니 방금도 아 퇴교하고 싶다는데 여기에 근육이
여기 알고 올리는 거지.
준이 형, 준이 형도
부사관.
부사관.
입대해서 제일 기본만 하고 바로 나왔지. 육체적인 훈련도 있지만 정신적으로 이 교관들이 pressure를 엄청 주거든. 그러니까 못하면 괜찮아, 잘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좀 끌어줄 수가 있는 게 사회에서의 시선이라면 거기서는 못하잖아?
어. 어.
그럼 너는 이거밖에 안 돼.
낙오자야 막.
어, 너는 나가, 집에 가.
음.
여기에 있을 자격이 없어.
그 조교분들이?
나갈 때 종쳐? 어때? 그런 거 있어? 해병대.
그래서 정말 종치, 그게 약간 문화잖아. 종치고 그냥 집에 가는 애들도 있고.
아, 이게 진짜 있는 거야? 가짜 사나이에 나오는 게?
진짜 있는 거야.
와, 그 종치는 게? 김계란.
이게 네이비실이라는 미국 특수부대에서 가지고 온 거야.
음.
그 갯벌 잠수라는 게 뭐야?
음. 갯벌에서 잠수를 어떻게?
갯벌에 잠수 어떻게?
그러니까 잠수라는 게 항상 우리가 있는 훈련 중에 하나인데 갯벌에 가서도 잠수하고 바다에서 잠수하고 수영장에서도 잠수하고.
갯벌이 바닥이죠. 아름지 그 진흙탕 아니야?
그냥 바로 그냥 머리 밖에 식힌 다음에 한 이 분 정도.
이 분이나?
어. 보게 되면 다시 쳐봐.
호흡을 진짜 오래 참는구나. 어.
그, 그 무슨 주 있잖아, 그거. 내가 처음 강철부대 미팅 갔을 때 이게 술 이름이에요 그랬던 거 있거든?
지옥주, 생식주, 뭐 이런 게 있는데.
지옥주, 뭐 생식주 이런 거.
그게 무슨 뜻이야?
이제 지옥주는 잠을 일주일 동안 못 자는.
우와.
지옥주야?
지옥주. 한 주. 근데, 근데 근데 이 지옥주를 받는 것도 어느 정도의 자격 요건이 된 애들만 받을 수가 있어.
일주일 동안 못 자 진짜로?
어, 특별한
지옥주를 오 주차에 하는데 일 주차부터 사 주차 그 기간 동안에 평가를 하나라도 통과를 못하면 집에 보내.
와. 훈련을 받을 자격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는.
내가 물공포증이 생겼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숨 참는 게 너무 어렵잖아.
지옥주를. 그치, 그치.
근데 오십 미터 잠영을 해야 되는데
왔다가 왕복해야 되는 거야. 이십오 미터.
오십 미터 밑으로?
오십 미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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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가
앞으로.
아, 오십 앞으로. 아,
오십 미터 밑으로. 오십 미터 밑으로 가면
밑으로 가면 눈가락 다 터지지.
인클라인즈 계속하고 오십 미터. 오십.
그래. 그렇게 가면 귀랑 다 터지지.
아, 나도 한국말 잘 못하고 싶다. 너무 웃겨, 한국말 못하니까. 못 알아듣는 것만으로 너무 웃겨.
그러니까.
내가 그걸 하다가 처음으로 태어나서 기절을 해봤거든. 오. 가다가 갑자기 그 물방울이 내 눈에 이렇게 딱 보이면서 뭔가 엄청 편안해졌어. 그러고 나서 내가 눈을 떴는데 수영장 천장을 보고 있더라고.
아,
교관이 나 뺨 이렇게 치고 있었거든.
그러니까 웬만하면 밖으로 힘들면 나올 텐데 끝까지 하려고 그 안에서 기절해버렸다.
그러니까 이거 튀어나오면은 이제 같은 동기생들이나 교관들한테 쪽팔리잖아.
아, 대단하다 진짜.
근데 이게 사실 이런 훈련들 감히 얘기하자면 우리 호동이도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씨름 선수 워낙 고생했으니까. 근데 이 형이 유일하게 못 버티는 게 형 일주일 동안 밥을 안 주는 경우가 있대.
진짜? 밥을 안 준형이 사무실에 가 있던 거? 왜 밥을 안 줘?
그건 못 버티지.
아니 그러면 안 죽어?
근데 여기서 생식
아무것도 안 먹어?
이게 생식주인가?
생식주에서 제일 힘든 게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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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달 동안 육 개월 육 개월 동안 안 주고 살아.
거기서 제일 힘든 건 밥을 안 주는 게 아니라 물을 안 줘.
어? 물이 없어.
그럼 어떡해?
한 여름에 팔월에.
알아서 찾아 먹는 거 뭐야?
팔월에 물이 없으니까 사람이 진짜 미치는 거야.
아니야, 물을 얼마큼 동안 안 줘? 그걸 얘기 설명해 주세요. 얼마큼?
사실 정말 정말 진실을 얘기하면 주긴 주거든? 일 리터짜리 수통 있잖아.
어.
그걸 가지고 일곱 명이서 하루를 나눠 먹어야 돼.
와.
그러니까 이 물, 이 뚜껑 있지? 여기다 담아가지고 한 번씩 그냥.
그냥 진짜 여기만 적시는 거네?
적시는 거.
고립되고 그랬을 때.
극한의 상황을 견디는 거지.
그때만 생각하면 난 아직도 그, 그 피티에스디라고 하지. 그게 어. 바로 번지는 것 같아.
유디티에서 맡은 임무가 어떤 거지?
이제 여러 가지의 그 임무가 있는데 나, 나 같은 경우는 폭발물 처리 대대라고.
멋있다.
폭발물을 뭐 처리하기도 하고 설치도 하는 그런 임무를.
그게 제일 위험한 거 아니야?
다 위험해 근데.
영화에서처럼 그 빨간 선 자르고 막 이런 거 해.
빨간 선, 파란 선.
와 진짜 있어요? 어, 진짜 있어? 빨간 선, 파란 선 있어?
그러다가 빨간 선 자르면은 그 뒤에 선 하나 나와서 어? 어? 영화 보면 그지?
맞아 맞아.
그런 훈련을 이제 평가를 통해서 선별된 인원들만 그런 임무를 할 수가 있어.
야, 그거 어렵네. 야, 그리고 이제 강철부대 우승.
아,
그 유디티에서 이제 연락이 직접 많이도 오나?
근데 희철이는 강철부대에 나와서 이제 나와진 것만 봤으니까 잘 모를 수도 있는데.
그치 그치 그치. 난
강철부대 원 처음에 세상에 등장하기 전에 어. 이게 군인 출신들 그 특수부대 출신 사이에서는 엄청난 화두였어. 어. 여기 나가지 마라. 여기 나가면 뭐 유디티에서 삭제할 거라고 막 그랬어.
어, 처음에?
와.
진짜 험악했었어 분위기.
아니 근데 진짜로
그럴 수 있겠다.
그거 유튜브에 이렇게 공개가 되고 나서 전화가 진짜 많이 왔었어.
왜 나가?
욕을 진짜 많이 먹었어. 음. 근데 이제 뭐 운이 좋았는지 실력이 좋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승을 했거든.
우승했지.
그래서 유디티가 우승을 하고 지금도 간간히 전화가 와.
완전
음.
전화 술 먹고 야, 준수야 고맙다. 그러면서 아직도 유디티 그 선배분들이 전화하기도 하고.
아, 이제는 바뀌어가지고 고맙다.
우승 안 했으면 난리 났겠다.
아니 그리고 주변에서도 엄청 자랑할 거 아니야. 야, Yuk Jun-seo 알아 Yuk Jun-seo.
야, 내가 유디티야.
아, 엄청 할 거 아니야.
근데 우리 진짜 목숨 걸고 했어. 이거 미션 할 때마다 나는 나도 구토를 진짜 엄청.
엄청.
어, 끝나고 나서도 했었고.
요즘 또 원래 미술도 잘하고 피아노도 잘 쳐.
아 맞아.
그리고 이제 연기도 하고 지금.
어, 연기.
아직은 사실 그 몸으로 이렇게 구르는 역할, 뭐 액션 쪽으로 좀 하고 있고.
그렇게 시작하는 거지 또 뭐.
그래. 그리고 군인 역할도 한번 했었고 두 작품 찍었거든 벌써. 음. 그래가지고 최근에는 원이라고 웹툰 원작인데 이렇게 고등학교 교복을 입고 고등학교에서 이제 좀 서로 싸우기도 하고 투닥투닥 하잖아.
싸우는 거.
그지.
어. 제비켜야 살고 싶으면 그런 거 내용으로 하는 드라마 찍어주고.
야, 이게 얼굴이 잘생겼으니까.
그렇지.
그냥 뭐든 한다, 그지?
액션도 되고.
이름이 준자 들어간 사람들이 다 그림을 잘 그리네.
어? 식스 준서는 잘 그리는 거 알고.
아니, 준형, 어?
아, 준이 형도 잘 그리잖아.
맞아, 잘 그려. 어, 잘 그리잖아. 캐리커처 잘 그리잖아.
아니요, 네일 아트.
아, 아, 그럼 고준이 형은?
네일 아트가 제일 작은 데 그리는 거예요.
그렇네.
제일 어려운 거예요. 그러네. 여긴 큰 데다 그리는 거고.
고준이 뉴욕에서 전시도 한번 하지 않았어?
진짜로? 그 무릎 부상이 있어서 그 이 년 정도 공백이 있었어. 근데 이제 그 이렇게 오래 재활하는 경우에는 항우울제를 같이 처방해 주더라고. 이제 걷지를 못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 정신과 주치의분께서 이제 그 미술 치료를 병행하면 도움이 될 거다 해가지고 어 생각해보니까 내가 어렸을 때 그 유아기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그림만 그렸었거든. 그림, 뭐 춤, 노래 뭐 이렇게 예체능만 했었는데 그게 딱 떠올라서 어 그림 한번 그려봐야겠다 그래서 이렇게 막 그렸는데.
준서가 뭐 오늘 하고 싶은 거 있다고.
음. 서로 이제 얼굴 한 번씩 그려주고.
어, 우리 뒤에 걸자. 저거 너무 오래됐어.
캐리커처.
캐리커처.
우리를 캐리커처를 그 뭐
편하게 그리고 싶은 사람 그리면 돼.
그래.
어.
아, 누구 그려야지 좀 이렇게 좀, 아, 그래도 잘.
확실히 캐릭터가 있어. 서장.
캐리커처 시작!
지금 시간 재고 있어요. 삼십 초 금방 갑니다. 야, 다 호동이만 쳐다보는 것 같은데? 호동이 영철이만 쳐다보네. <laughs> 시선이요?
어쨌든 이쪽이야.
다 이쪽이야.
속 올릴 수도 있어.
나도 다 뒤, 누구라 말 안 해주고 두 명이 날 보고 있는 것 같아.
아니, 얼굴을 딴 데 보니까 못 그리겠다. 어, 됐다. 고마워.
다 그린 사람 손 들면 돼.
어, 상준이 벌써 두 명째 그리는 것 같은데?
상준이는 그리면서도 재밌나 본데.
아, 나는 못 그리니까 여러 개 그린 다음에 제일 비슷한 거 꺼내야지 이러고 있어.
상준이 얼굴도 캐리커처 많이 하잖아.
어, 캐리커처 하기 편한 얼굴인가?
누가?
상준. 오, 다들 집중하는 눈빛 멋있다.
아, 눈이 맛있어가지고.
오케이, 끝! 오! 자, 아직 우리한테 보여주지 말고.
한 명씩 보자, 한 명씩.
어, 다 그렸나 보네. 준서도 끝났고.
그러면 한 사람씩 보자. 상준이부터.
자, 상준이 형.
상준이 됐어?
아, 나는 아, 야, 야, 여긴 다 잘 그리네. 나는 잘 못 그려서 나는 손 나는 일단은
누구 그렸어?
아, 보고 우리가 맞춰보자.
맞춰볼 거야?
자, 우리 네일 아티스트.
두 명 그렸습니다. 나는 어차피 못 그리니까 빨리빨리 되기 때문에.
편하게 보여주세요.
예.
일 번.
이상민.
이상민.
맞아요.
이상민.
이상민.
맞아요.
야, 그대로 이상민이네.
여기도 보여줘. 형, 여기도 한번 보여줘.
완전 이상민.
두 번째 맞춰보세요.
어, 어, 또, 또 많이 그렸네.
어? 김희철.
어, 희철, 희철, 희철.
아, 희철이 있네.
어, 눈, 눈이 많네.
일단 그려봤는데.
포인트 잘 잡네.
박준형.
자, 준이 형.
야, let's get it.
어, 영철이 형이다. 김영철.
말, 말 느낌으로.
뭐, 너무 잘 그린다. 준동이 형은 원래 그림 저리 그려. 고준이 형.
나는
아, 특징을 딱.
우와!
와, 강호동.
야, 진짜, 진짜 나쁘게 생겼다. 진짜 그지? 진짜 못되게 생겼네.
심술궂게.
야, 신동이야, 누구야?
이렇게 보인다는 거 아니야?
아, 일단 호감은 아닌 거지.
호감은 아니야.
야, 이거 모자 없었으면 신동이랑 헷갈렸겠다. 아. 자, 마지막.
짧은 새.
아, 영철이.
너무 잘 그렸는데?
근데 멋있다. 어, 멋있다.
영철이도 약간 못돼. 이거는 이거 미국 미국
그리기가 좋아.
왜 이렇게 멋있어?
아니, 김영 내가 그리기가 쉬워서 날 보는 거 딱 나를 보더라고.
다 왜 김영철이 그리기가 쉬워? 왜 다들 김영철.
아, 영철이는 그릴 때 뭐냐면 눈껍질을 이렇게 해갖고 눈껍질에다 눈이 이렇게 있고 코 여기 이렇게다가 한번 그리면 영철이야.
음.
그치?
아,
쉽구나.